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윤지향입니다. 오늘 아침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또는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대구가 육십삼 마이크로그램으로 농도가 가장 높은 모습이지만 보통 단계에 해당됩니다. 광주는 이십칠 마이크로그램으로 지자체별 수치가 가장 낮았고요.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은 평균 삼십칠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농도가 가장 높은 다섯 개 자치구 모두 오십 마이크로그램 이내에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금요일인 오늘도 폭염의 기세가 대단하겠습니다. 서울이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열사병이나 탈진의 위험이 높은 만큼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지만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기 때문에 자외선과 오존 지수가 높겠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국외에서 유입되는 대기 오염물질이 많지 않겠고요. 국내 대기 흐름도 계속해서 원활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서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강한 자외선에 피부가 상하지 않도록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바르는 게 좋겠습니다. 오존 농도는 수도권과 영남 지방에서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그 밖의 지방은 보통 단계 보이겠습니다. 수도권과 영남 지방에서는 가급적 차량 운행을 자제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 오존 생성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체계적으로 확인하고 올바른 행동 요령으로 관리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절약까지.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